트럼프와 시진핑 10월 경주서 만난다. 그래서 판이 커지고 있는 APEC. 아, 대단해요, APEC. 석 달 만에 통화를 했다. 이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지금 하고 있는 꼴을 봐가지고 둘이 뒷구녕으로 뭐가 있지 않나 합니다. 아니, 동맹이라 그러면서 한국하고 일본만 모가지 팍팍 눌러가지고 세모가지 만들어 놓고 지네 둘이는, 특히나 시진핑은 말이야, 딱 느긋하게 이거 뭐야, 제샤와오딩 트럼프 and 오샤오다오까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건 무슨 내용이냐. 히토리 안 만들어주는 척하지만 쇼 좀 하면서 이번에 그 APEC 있죠? APEC, 응? 거기 가가지고 결정합시다. 둘이. 그래가지고 탁 발표하면 12월까지 주식 쫙 올려주고, 응? 그 다음 number 2 김정은 딱 만나가지고 핵 보유국 만들어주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그래서 이제 둘이 느긋하게 뭔가 중국 얘기만 나오면 트럼프는 눈알이 신경질을 내다가 아우, 시진핑 I love you, I love you 계속 그러는 모습. 이건 뭐죠? 그래서 시진핑과 전화 내용으로는 건설적인 대화를 하자. 응? 미국은 일방적 무역 제한 피해야만 한다. 그러면서 가르치는 누구를? 아니, 세계를 지금 들었다 놨다 하는 트럼프를 가르치는 건설적인 대화를 하자. 응? 미국 트럼프 너 말이야. 미국 그러면 왕초가 지금 트럼프 아닙니까? 일방적인 무역 제한은 피해야 돼. 응? 아니, 따까리들. 제일 중요한 건 중국이야. 트럼프한테, 미국한테는 중국이 최고봉, 아시아의 최고, 모든 게 다 되는. 아니, 이게 지금 제일 지금 중요한데, 옆에 옆구리에 있는 아사리들만 계속 <laughs> 건드리면서 괴롭히고 손 대고 신경질 내고 눈 팍 뜨면 그냥 꼼짝도 못하는. 일본은 이제 지금 이제 5,500불을 이미 줬고, 한국 이게 지금 유엔 여기 오기 전에 지금 나불나불 거린 거, 이거 내용을 보니까 아, 이거 요거 어떻게 줄까 지금 그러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 시진핑과는 10월에 한국에서 만난다.